안녕하세요. 이제 좀 날도 시원해지고 해가지고, 이제 베이킹에 대해서, 그러니까 1인 베이커리 샵을 차리는데 좀 도움이 되시라고 베이킹 영상을 조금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시작이 커피 음료 위주였기 때문에 나중에 베이킹을 차지할 때 이제 하나하나씩 배워가면서 늘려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규모가 좀 뭐 이렇게 막 5분 AS도 하고 다니고 이럴 정도까지 이제 정신없이 늘어났지만, 이 베이킹을 할 때 이제 뭐 다양한 일들이 있었지만 일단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는 사람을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디 가서 배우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유튜브 쪽에서 괜찮은 영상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기 때문에 그냥 그걸 통해서 배우시는 거 오히려 좀 추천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굳이 이렇게 one day로 가가지고 그거 한다고 해서 아무리 유명한 사람한테 좋은 제품을 배웠다고 하더라도 그게 내 매장에서 팔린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요즘은 웬만한 것들은 자료가 잘 돼 있고, 저도 유튜브 참고 많이 하고요. 요즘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채널은 호야 뭐시기랑 호야 베이킹인가? 그리고 자도룬가 차도룬가 그 베이킹 그거 좀 추천드려요. 해보니까 그게 짱이 엄청 좋더라고요, 레시피들이. 그래, 원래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의 루틴이 있었는데 이게 더울 때는 베이킹을 잘 안 했거든요. 안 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제 아무래도 저는 매장의 위치가 스포츠 센터 앞이다 보니까 또 베이킹을 하시면은 다른 모든 분들이 겪는 공통적인 피곤한 점이 뭐냐면은 안 팔리면 이걸 폐기치기가 정말 괴롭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나름대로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오늘 안 팔렸어. 그럼 다음날 파는 거는 솔직히 쉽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제 뭘까, 러스크로 해가지고 잘 활용하는 방법들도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약간 뭐 그렇다기보다 이제 거의 폐기를 많이 치기 때문에, 많이 쳐왔기 때문에 여름에는 안 했어요. 그러다 이제 다시 가을 되면서 베이킹 시작하고, 그 사이에는 원래 빙수를 많이 팔았는데 올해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냥 베이킹 꾸준히 나가가지고 딱 그 정도, 그러니까 많이 하진 않았지만 일단 베이킹을 꾸준히 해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다시 이제 시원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메뉴를 좀 추가하면서 베이킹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거를 어떤 식으로 짜냐를 갖다가 조금 이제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설명이 너무 복잡하면, 지금 이제 하는 거는 뭐냐면은 호야 채널, 호야 베이킹인가 거기서 있는 크럼블 카스테라 그거 지금 많이 팔거든요. 왜 솔직히 그게 많이 파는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덮밥집 이게 주방기구도 취급하다 보니까 그 음식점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음식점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덮밥집이 있는데 거기서 그 덮밥집에서 흰자를 엄청 줘요. 그래가지고 이 흰자를 처리하는 게 뭐가 있을까 보다가 카스테라 중에서 크럼블 카스테라라고 흰자를 이용해서 만드는 카스테라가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거기서는 이제 보기 좋게 이제 하지만 이제 업장에서의 그런 느낌을 갖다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찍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뭐 특별한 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여름 같은 때는 반죽 날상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반죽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 온도 맞추려고 이제 얼음물 좀 섞어주고요. 그리고 이건 이제 소금빵이에요. 그래가지고 수분은 이게 특히 이제 수분이 물의 함유량이 중요한데, 이거는 이제 좀 뭐랄까 그 대형 베이커리 가셔도 똑같으신데, 이제 날씨하고 이거 상황을 보시고 거기 그때 맞춰가지고 그걸 좀 조절해 주시, 물량을 좀 조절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이 너무 건조하다 이러면은 한 10% 정도 더 넣어 주시고, 그리고 10%는 좀 많고 한 5% 안팎으로 해서 좀 더 넣어 주시고, 만약에 너무 좀 습하다 이러면은 물량을 좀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배합은 나중에 다음번 영상 쪽에 한번 정리해서 올게요. 제가 너무 글씨를 대충 적어놔서. 이게 유튜브 참고해가지고 아는 후배가 만든 배합인데 그냥 적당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됐고, 그래서 보통 계량하셔서 뭐 넣는 그냥 사소한 팁은 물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가루를 넣는다 입니다. 나중에 안 그러면은 가루를 먼저 넣으면 재수 없으면은 이스트가 바닥에 떡 돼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고, 그리고 지금은 빵은 소금빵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그 롤치즈가 들어간 이제 먹물빵 있거든요. 그 옛날부터 해왔던 건데 그냥 꾸준히 나가가지고 그냥 꾸준히 하고 있어요. 그 솔직히 좀 배합도 조금 손을 보고 좀 뭐랄까 이 토핑이나 이런 거 손을 보고 싶었는데, 그것도 이제 그러니까 좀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요즘은 사람을 구하기 너무 어려워서 이게 뭘 하면서 뭔가 이렇게 또 바꿔나가는 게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그리고 잠깐만요. 그래서 보통 빵은 얘는 발효시켰다가 마지막 2차 성형까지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이제 냉동시켜가지고 아침에 굽고요. 그래서 이제 그 좀 나름 약간의 굽는 거는 발효 타이밍만 보면 되니까 약간 숙련도가 필요한데, 그런 건 이제 좀 적당히 찾으셔서 잘 협의하셔가지고 가르치셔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바로 먹물빵을 갑니다. 버터 넣었니? 버터 안 넣었니? 그리고 뭐야? 그리고 얘는 그 먹물빵이라서 실제로 오징어 먹물이 들어가요. 그래서 옆에 보고 맞춰서 이것도 요즘 보니까 약간 저렴한 제품들이 몇 개 나왔는데 상황 보시고 적당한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테스트 하려고 발주를 해놨는데 아직 안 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먹물빵 같은 경우에는 한 내일 만들려고 하는 게 한 9개? 8개 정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소금빵은 1kg 반죽 다 해서 그냥 다 팔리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먹물빵은 하고 남는 반죽은 바로 반죽 치자마자 소분해 가지고 얼려 가지고 바로 보관하고 있어요. 얼려놨다가 이제 조금 조금씩 뜯어가면서 쓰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나중에 좀 정리해가 좀 궁금하시면 물어보시고요. 좀 정리해서 좀, 아니 근데 다들 잘 하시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 지금 분할은 다 끝났는데, 보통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좀 손님이 오고 뭐 이러면서 제가 놓쳐서 그런, 이제 좀 정신없어서 그랬는데, 보통은 이제 내일 만들 거는 그냥 한 덩어리에 놔둬서 발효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1차 발효 끝난 다음에 분할하는데, 이제 뭐 하다 보니까 이제 그냥 다 분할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얼릴 건 얼리고 쓸 건 써가지고 빵을 만들 겁니다. 이거는 참고, 그러니까 조금 팁 방법, 이 냉동시키는 방법은 이 제빵사 만나서 얘기해보면 정말 방법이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떠신 분은 1차 발효하고 냉동시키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뭐랄까, 2차, 이제 해동한 다음에 바로 성형하고 2차 발효 들어가가지고 잡으면 되니까 편하긴 한데, 단지 1차 발효가 끝났을 때는 냉동시켜가지고 하게 되면은 그거 최대한 빨리 쓰셔야 돼요. 못해도 3, 4일? 진짜 시간이 지나면은 발효력이 확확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 이제 바로 이제 카스테라 갈게요. 저 지금 배합은 그냥 거기서 그냥 크럼블 카스테라 배합에서 크게 손댄 거 없고요. 거기서 단지 바꾼 거는, 저는 거기서는 요 뭐랄까, 이게 오란다 틀이라고 하는데, 오란다 틀 3개 분량이거든요. 근데 저는 3개 하면은 뭐 타산이 안 맞기 때문에 6개씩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것도 조금 더 늘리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보통 한 6개에서 현재 지금 아마 잠깐만요.
정말 흰자를 엄청 받아요. 이런 걸로 한 번에 한 네다섯 개씩 받아가지고 휘낭시에를 생각을 했지만 저는 좀 제가는 그거 안 해본 거라서 오히려 카스테라는 많이 했던 거라서 이걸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생각보다 잘 팔려요. 단지 여기서 이제 약간의 팁을 말해드리자면은 거기에 그 크럼블 만드는 배합 있거든요. 거기서 그 노른자 그 비율이 있는데 노른자 비율을 절반으로 줄이시던지 아니면 저는 그냥 아예 안 넣고 있어요. 그게 노른자를 넣으니까 이게 좀 색깔이나 뭐 이런 건 좀 나은데 그게 좀 되직해지면, 그러니까 묽어지면서 반죽을 섞을 때 그냥 한 덩어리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저는 이제 요런 거는 이제 그 알바한테 보통 좀 쉬고 있을 때 이거 좀 잘라 놓으라고 하고, 이제 이거는 작업은 이제 거의 혼자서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설탕하고 배합해서, 그래서 보통 요 정도 볼이면은 요게 지금 14인치인데 이 정도 버리면은 흰자 1kg까지는 문제없이 들어가니까요. 지금 저는 이제 흰자 600g 넣은 거죠. 두 배합이니까. 이거 나중에 이거 다 올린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멈춰봐. 지금 찍어. 그래서 지금 잠깐만, 켜질 이 배합 중에서 이 배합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그 배합해 보시면은 가루에 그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요. 카스테라에 베이킹 파우더 들어가는 거는 개인적인 성향 차이와 그 자기가 이제 하는 취향의 차이지만 일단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 있다는 거는 그게 좀 안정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들어가 있으면 웬만하면 조질 일이 없다. 그래서 하는 요령은 처음에는 그 버터만 넣어가지고 녹이고요. 녹이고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가루는 박력은 채쳐서 넣으시고요. BP가 있으니까요. 둘 다 같이 채쳐서 넣으시고, 얘는 이제 원래는 일반적인 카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느 그 되기를 조금 중시하는데 얘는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적당히 잘 섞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가루 느낌 나는 거 있잖아요. 그 몽실몽실한 거, 요것만 좀 적당히 죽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흰자가 따로 뭘까 안 섞이는 흰자가 없게, 이게 흰자가 들어가면 카스테라에서 안 섞인 부분이 들어가면 그 부분 이게 구멍 뚫리듯이 뽕 하고 뚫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됐어? 시작했어? 자, 이거 지금 몇몇 가지 테스트를 해본 결과 특별한 거 없고요. 한 260 정도 넣어주시면은 됩니다. 260 정도 넣고, 여기서도 이제 저는 이제 저 큰 볼에서는 소분이 불가능하니까 요 작은 볼로 갖고 와서 이제 한 번 더 섞어주면서 소분하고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많이 들어. 이런 식으로. 나중에 가면은 이 마지막에 좀 안 맞을 때가 있어요. 뭐 어떻게 실수했던지 뭐 이러다 보면은 딱 맞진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또 뜯어와서 조금씩 조금씩 소분해서 그냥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보면 150이죠. 그러면 조금씩 갖고 와서 한 160 정도 맞춰줘요. 그래서 얘는 요 끝쪽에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쳐주시고요. 쳐주셔도 되고 젓가락으로 저으셔도 되는데, 젓가락으로 저으실 때는 참고하실 게 바닥을 막 긁듯이 하지 마시고 위에만 이렇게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그래야지 이게 안 찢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멈춰줘. 그 크럼블은 이거는 냉장 보관 하시면 되고, 저는 지금 좀 하얗죠? 하얀데 아이고 너무 귀찮아서 그냥 노른자 안 섞고 써고 있어요. 노른자 섞으니까 비주얼이나 이런 거는 훨씬 더 색깔도 예쁘고 좀 뭐랄까 볼륨감이 거의 차이 없는데 조금 나긴 하는데, 차라리 그게 좀 스트레스 받으시면은 그냥 BP를 한 1g 더 넣으시고 그 기본 배합 저는 한 번에 만들어 놓으면 한 6배합, 7배합 해놓거든요. 그래가지고 할 때마다 조금씩 쓰는 식이라서 이것도 얼마 안 남았다는 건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뿌려줍니다. 그럴 때는 그냥 위에만 덮일 정도만, 왜냐면은 너무 많이 뿌려서 이게 이중으로 되면은 어차피 안 붙어요, 얘는. 그러니까 위에만 이렇게 살짝 올라갈 정도만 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 배합 자체가 워낙 간편하고, 그리고 심지어 BP까지 그 밀가루에다가 BP까지 섞어주는 방식이라 전혀 어려운 게 없으니까 매장에서 팔기에도 반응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시고, 여기서 이제 좀 뭐랄까 가끔씩 이제 그 좀 설탕 안 들어간 거 좋아해서 설탕량을 줄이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원래 배합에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원래 배합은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웬만하면 안 건드려요. 물론 이제 제 후배 중에서 그것도 실험적이어가지고 맨날 고쳐가지고 또 새로운 배합을 조금씩 바꿔서 오는 애들이 있는데, 그때나 바꾸지 잘 안 바꿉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굽고 이따가 마지막에 결과물 하나 보여드릴게요. 꺼줘. 자, 일단 빵은 다 나왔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160에 35도 구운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오자마자 좀 바로 빼주시면 됩니다. 안 나오면 몇 번 쳐주시면 나올 때까지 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도 매장에서 그래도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만들어서 깔아놨는데 반응도 괜찮고, 그 다음에 공정 자체가 쉽기 때문에 이거는 혼자서 하시는 분들한테 하시면은 나쁘지 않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가지고 참고하시고, 나중에는 좀 빵 배합 좀 정리해가지고 한번 조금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